I want to speak English very well.
We want to speak English very well.
안녕하세요. 서울대학교 어학연구소 신진영입니다.
한국인 특성에 맞게 서울대 어학연구소에서 만들어진 걸로
서울대에서
정말 알차고 재미있는 내용으로 준비하겠습니다.
기억하세요. 구월 일일
오전 여섯 시 삼십 분
티비에스 티비 텐.
종합선수권대회 첫날 시합 결과는 십구 대 영, 칠 회 콜드게임. 이로써 우리의 통산 전적은 백사십이 전 백사십이 패. 어느 팀이든 우리와 만나면 불패의 신화를 이룬다. 우리가 승패에 초연한 것은 아니다. 지는 것이 즐거운 것도 아니다. 하지만 우리는 시합을 두려워하지 않는다. 이긴 적이 없다고 이길 수 없는 건 아니기 때문이다.
불가능이란 대부분 충분히 시도되지 않은 것입니다. 두려움 없이 세상과 맞서세요. 그것이 세기입니다. 사람이 자원인 나라, 그 사람을 키우는 기업 에스케이.
Y'all need to turn it up.
나를 미치게 하는 또 하나의 열정, 마운틴 듀.